하나, 남과 북은 사월 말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을 개최하기로 하였으며 이를 위해 구체적 실무협의를 진행해 나가기로 하였다. 둘, 남과 북은 군사적 긴장 완화와 긴밀한 협의를 위해 장, 정상 간 핫라인을 설치하기로 하였으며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 이전에 첫 통화를 실시키로 하였다. 셋, 북측은 한반도 비핵화 의지를 분명히 하였으며 북한에 대한 군사적 위협이 해소되고 북한의 체제 안정이 보장된다면 핵을 보유할 이유가 없다는 점을 명백히 하였다. 넷, 북측은 비핵화 문제 협의 및 북미 관계 정상화를 위해 미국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용의를 표명하였다. 다섯째, 대화가 지속되는 동안 북측은 추가 핵실험 및 탄도미사일 실험 발사 등 전략 도발을 재개한 일은 없을 것임을 명확히 하였다. 이와 함께 북측은 핵무기는, 핵무기는 물론 재래식 무기를 남측을 향해 사용하지 않을 것임을 확약하였다. 육. 북측은 평창올림픽을 위해 조성된 남북 간 화해와 협력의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기 위해 남측 태권도 시범단과 예술단의 평양 방문을 초청하였다. 이에 대한, 어, 추가 해석은 뒤에 나오신 분들께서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평화!